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지벡코인입니다. 지벡코인. 일단 지벡코인 소개에 앞서가지고요, 빨리 이제 비트코인부터 봐보실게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5,795만 9천원입니다. 그리고 dominance 빨리 보실게요. 52.37%입니다. 자, 그럼 다시 지벡을 보시겠습니다. 저 지벡 1월 달에 딱, 그쵸, 상장하자마자, 이제 막 상장했잖아요. 하자마자 늘 그렇듯이 떡상, 그리고 조정 제대로 떡락 먹고 다시 반등하다가 이번 주말에 매도 물량이 마구 쏟아졌습니다. 그쵸. 이번 주말에. 일단 전고점을 여기를 18원대를 보거든요. 18원대를 보면은 어쨌든 간에 여기 15원대까지 무너지고요. 이제 볼린저 하단 이제 위로 올라왔어요. 다 이게 이제 이 그 지나간 반등 타이밍 있잖아요. 지나간 시간에 반등 타이밍을 이렇게 쭉쭉쭉쭉 봐보면요. 이한테 14원대를 일단 봐보면요. 현재 지금 그 자리까지 오기는 왔어요. 현재 이제 그때 지지 라인까지 왔으니까 이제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상태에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목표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저항대를 한 번 더 돌파하면 추가 매수 구간도 여기쯤에서 볼 수 있겠죠. 알려드립니다. 010-7237-3249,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010-7237-3249입니다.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알려드립니다. 왜인지 와보시면 압니다. 추가적인 설명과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벡코인 관련 이슈하고요. 전반적인 코인 시장 영향을 미친 이슈들도 많으니까요. 금방 정리해서 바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업데이트된 수익률도 인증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느냐 무료로 알려드려요. 어쨌든 간에 저희 수익률 먼저 보실게요. 텔러코인으로 100% 이상 내신 분들도 있고요. 니어 프로토콜 코인으로 50% 이상, 그리고 아발란체 코인으로 13.0% 이렇게 내신 분들도 있고요. 커브 코인으로 24% 내신 분들도 있고요. 따끈따끈하게 지금 업데이트된 그 인증입니다. 수익 인증이고요. 그리고 저희 톡방의 회원님들, 소통방의 회원님들 진짜 코인의 코자도 모르셨던 분들도요 정말 많으세요. 주식의 주자도 모르셨던 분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오셔가지고 질문도 하시고 서로 정보 교환하시고 굉장히 많이 배워가고 계세요. 이 매수 매도 타점 저희가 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트레이더들 말씀 잘 들어주셔가지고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당장에 호재 종목 알려드립니다. 무료입니다. 강력한 호재 종목 바로 알려드립니다. 무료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확실한 거는 이렇게 수익을 내실 때 제일 중요한 건요. 여윳돈으로 하셔야 돼요. 여윳돈으로 하셔야 돼요. 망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무조건 하루아침에 나 부자 되고 싶다 이런 마음보다는요. 절대 망하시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단 또 코인 뉴스 한번 봐보실게요.
현재 이 이더리움 관련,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솔라나 관련해 가지고 뭐 기사가 뜬다 그러면 아까 뭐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지베코인 같은 경우가 솔라나 계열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영향이 미칠 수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 아시겠지, 이더리움 관련 코인은요, 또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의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고요. 뭐 전문 분석가가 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상승전 1000달러 이하 하락 가능성이 뭐 있다 이런 식으로요. 어쨌든 간에 이런 뉴스들이 호재로 적용을 할지 악재로 적용을 할지 이런 부분을 다 파악해서 대응 전략을 만들어야겠죠. 이게 볼린저 밴드 관련해서도 나와 있고요. 그렇죠. 볼린저 밴드 관련해서도 어쨌든 그레이스케일의 매도 이벤트가 끝났다라고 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거 이외에도 또 뭐가 있을까요? 이제 곧 미국 대선이 있단 말이에요. 11월에 미국 대선이 있고요. 그 어떤 후보가 어떤 코인 관련 사업을 지지하느냐, 그리고 또 어떤 코인을 대놓고 지지를 하느냐. 예를 들어서 도지코인을 지지했던 일론 머스크처럼요. 그렇게 되면 어때요? 이 코인의 앞으로 향방에 대해서 지대한 영향을 미치겠죠. 떡락이 있을 수도 있고 급등이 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이런 거 언제 공부하실 거예요? 시간이 언제 있으시다고 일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이거 저희가 알아서 해결해 드립니다. 저희가 알아서 공부해가지고요. 저희가 알아서 발빠르게 대처 방안을 만들어 드립니다. 지금 당장의 호재 종목, 장타 관련 호재 종목 다 알려드립니다. 무료예요. 와보시면 아실 거예요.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